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한사련입니다. 이영훈 교수님의 대한민국 이야기 43번째 시간인데요. 시작하겠습니다. 제3부 나라 세우기 1950년대의 재평가 마지막 소농사회. 이상은 주로 50년대의 도시부를 중심으로 한 이야기입니다. 1960년대까지도 도시부의 인구 비중은 전체 국민의 28%에 불과했습니다. 인구의 8할은 가까운 다수가 살았던 농촌의 사정은 어떠했을까요? 이와 관련해서는 재인식에 실린 이만갑 교수의 1950년대 한국 농촌의 사회구조라는 논문을 참고할 수 있습니다. 1958년 8월에서 12월 사이에 서울대학교 사회학과의 이만갑 교수와 대학원생들이 경기도 광주군과 용인군의 접경이 있는 6마을의 사회, 경제, 문화 실태를 주민과의 면접 방식으로 세밀히 조사했습니다. 그 결과를 가지고 이만갑 교수는 1960년대 한국 농촌의 사회구조라는 책을 출간합니다. 재인식에 실린 위의 논문은 이만갑 교수의 양해를 얻어 그 책의 일부를 저와 제 제자가 논문의 형태로 압축하고 간략히 해설을 붙인 것입니다. 그 6마을은 오늘날의 성남시입니다. 전국 유수의 산업도시와 아파트 단지 하나인 그곳은 50년 전 이만갑 교수의 일행이 찾았을 때만 해도 순수 농촌 사회였습니다. 저는 이 논문의 해설을 붙이면서 그곳에 살았던 18세기의 사람이 다시 살아나더라도 조금 낯설긴 하지만 여전하군 이라고 했을 것이라고 너스레를 떨었습니다만 아마도 그게 크게 달리는 말은 아닐 것입니다. 50년대의 농촌사회는 근대 국민국가에 포섭되어 있긴 하나 전통사회의 원래 모습을 꽤 많이 남기고 있었습니다. 해방 전후사를 재인시킴에 따라 해방, 분단, 건국, 전쟁으로 급박하게 돌아간 국가 수준의 역사가 중요한 것은 사실입니다만 느리게 움직이는 밑바닥의 흐름으로서 대다수 사람의 일상생활이 무대였던 농촌사회에 대한 전제적이며 구조적인 이해가 그에 못지않게 중요함을 강조해두고 싶습니다. 농촌 주민이 사회적 인간관계를 규정했던 가장 중요한 요소는 양반인가 상민인가라는 신분의식이었습니다. 마을의 상민들이 양반가의 장래에 상여를 매야 했던 것과 같은 전통사회의 신분 억압과 차별은 오래전에 사라졌습니다만 관습의 영역에서 신분의식은 여전히 살아있는 규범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속한 원 신분을 예민하게 의식하였습니다. 양반 출신은 상민 출신을 멸시하였으며 두 출신이 우정으로 교류하는 일은 드물었습니다. 신분의식이 첨예하게 드러나는 경우는 결혼이었습니다. 결혼은 동일 신분 간의 중매를 통한 신분 내혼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마을마다 양반과 상민 신분의 구성은 달랐습니다. 양반 마을과 상민 마을은 그런대로 잘 단합된 질서를 보였습니다만 양반과 상민이 비슷한 세력으로 대립한 마을에서는 골목의 쓰레기조차 치워지지 않을 만큼 자치 질서가 취약했습니다. 사람들이 믿고 의지하는 신뢰관계는 친족이 기본이었습니다. 피가 통하지 않는 사람들의 신뢰관계로서 사회단체는 그 종류가 많지 않았고 기능도 약했습니다. 농촌사회를 통합한 가장 중요한 힘은 친족이었고 그 다음이 마을이었습니다. 그 바깥으로 나가면 면 단위의 관료기구가 있었습니다만 일정 시대에 비해 권위나 효율이 많이 떨어져 있었습니다. 학교와 교회가 있었지만 농촌사회의 내부 질서로 정착한 상태는 아니었습니다. 교사와 목사는 어디까지나 손님으로 머물렀을 뿐입니다. 경제활동과 관련하여 축산조합, 채소조합, 산림조합 등 여러 단체가 있었지만 농민들의 참여의식은 약했습니다. 농촌 주민들이 가장 많이 가입한 단체는 자유당이라는 지배정당이었습니다. 면접이 대상이 된 336명 가운데 무려 66명이 자유당의 당원이었습니다. 그러나 대다수는 관료 기구와 마을의 유력자에 의해 정치적으로 동원된 수준을 넘지 못했습니다. 어쨌든 농촌사회를 통합한 가장 규정적인 질서는 친족과 마을과 관료제였습니다. 그 외에 인간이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관계나 단체는 희박하였습니다. 친족과 마을을 벗어나면 심지어는 마을 내부에서조차 사람들은 대개 고독하였습니다. 새로운 시대를 조망할 수 있는 긍정적인 조짐이 없지는 않았습니다. 인간이 사회적 성취와 행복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인은 무엇인가라는 질문에 돈과 명예와 재능이라고 대답한 사람은 다 합해도 30%가 되지 않았습니다. 반면에 교육에 따른 학력이라고 대답한 사람이 58%나 되었습니다. 농민들은 농지개혁으로 그들의 삶이 개선되었음을 인정하지만 농촌의 가난과 관료기구의 무관심과 무능력에는 강한 불만을 드러내었습니다. 대학을 졸업한 마을의 엘리트에게 양반인가 상민인가의 신분의식은 그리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을 중심으로 농촌사회에는 새로운 협동 질서가 창출되고 있었습니다.
60년에서 70년대의 농촌사회가 과시한 개발과 협동의 능력이 전통사회의 끝자락에서 놓였던 50년대의 농촌에서 이미 뚜렷한 조짐으로 성숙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개발의 새로운 시대를 위하여 그 고집불통의 합리성. 이제 해방 전후사의 재인식을 위한 마지막 주제로서 50년대의 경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련해서 소개할 재인식의 논문은 우정은 교수의 비합리성 이면의 합리성을 찾아서 이승만 시대 수입 대체 산업화의 정치 경제학입니다. 이 논문은 50년대의 경제를 재평가함에 따라 성고를 달린 연구입니다. 50년대의 경제와 관련하여 먼저 지적해 두어야 할 것은 한국 경제가 해방, 분단, 전쟁의 과정을 겪으면서 참으로 비참한 지경에 빠지고 말았다는 사실입니다. 1953년에서 55년 1인당 실질소득은 거의 1910년대 수준으로 후퇴하고 말았습니다. 1인당 실질소득이 1940년에 수준을 회복하는 것은 1965년이 되어서였습니다. 그렇게나 비참한 상황에서 세금을 제대로 거둘 수 없으니까 국가 재정이 거의 7할이 미국의 원조 자금으로 채워졌습니다. 1945년부터 1961년대까지 미국은 대략 31억 달러의 경제 원조를 제공하였습니다. 솔직히 말해 50년대 대한민국은 미국의 원조에 빌붙어 사는 거지와 같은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우정은 교수의 논문을 읽으면 이야기가 조금 달라집니다. 미국이 원조로 먹고 사는 나라가 미국의 요구를 물리치면서 독자의 경제정책을 펼친 것입니다. 미국은 한국이 독자의 공업화를 이루는 것이 가능하지도 않고 또 바로 옆에 일본이 있기 때문에 바람직하지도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미국은 한국이 일본의 공산품을 수입해 쓰는 편이 훨씬 효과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대신 한국은 농업의 비교 우위가 있으니까 거기에 주력하여 농업국가로 발전하는 편이 경제도 안정시키고 경제 성장도 빨라지는 효과를 거둘 것으로 보았습니다. 1960년대 경제발전의 재단계 반마르크스주의 사관이란 책을 써서 세계적으로 유명해진 미국의 로스토라는 경제학자가 있습니다. 그가 1961년에 한국 경제에 관해 낸 보고서는 한국 경제가 수백 년에 걸쳐 내려온 고질적인 동향적 문제로 절망적인 상태에 있는 것으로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미국인이 보기에 한국 정치 분열과 부정부패는 교정될 수 없는 풍토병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독자 노선의 공업화를 추구하다니요. 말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약 30년 뒤 로스토우는 다시 한국을 방문한 자리에서 자기가 틀렸음을 시인하면서 도대체 이 민족에 내가 알지 못했던 어떠한 문명의 저력이 있었던가를 물었지요. 그건 그렇고 50년대 한국 경제를 충고하던 미국의 입장은 확실했습니다. 미국이 원조로 경제를 안정시키면서 일본과 협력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일본을 축으로 한 미국의 동아시아 정책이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고집불통의 이승만 대통령은 미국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언제 다시 쳐들어올지 모르는 일본으로부터 필요한 물건을 사서 쓰라니, 그것은 다시 일본에 종속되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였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자립경제의 건설을 위한 독자의 공업화 정책을 강행합니다. 미국이 어쩔 것이냐, 그렇다고 미국이 냉전의 전초지역인 한국을 버리기야 하겠느냐 하는 배짱에서였습니다. 사실 미국으로서도 이 완고하기 짝이 없는 노인 때문에 난처한 지경에 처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제13장에서 잠시 언급했습니다만 한때 미국은 한국의 대통령을 장면처럼 미국의 고분고분한 야당 지도자로 갈아치울 것을 심각하게 고민한 적도 있었습니다만 이승만과 같은 강력한 카리스마와 지도력이 한국의 실정이 더 좋다는 실용적인 판단으로 그만 접고 말았습니다. 원조와 수입 대체 공업화. 이승만 대통령이 펼친 자립경제를 위한 공업화 노선을 가리켜 흔히 수입 대체 공업화 전략이라 합니다. 외국에서 수입하여 쓰는 공산품을 국내 공업을 일으켜 국산품으로 대체하자는 뜻입니다. 이 공업화 전략의 핵심적 정책수단은 저환율 정책입니다. 예컨대 1달러에 300환이 시장에서 성립한 균형 환율임에도 1달러에 100환으로 3분의 1 수준으로 환율을 낮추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떤 효과가 발생합니까? 미국에서 1달러치 물건을 사올 때 300환이 아니라 100환만 지불해도 되지요. 수입 대체를 위한 국내 공업을 일으키려는 미국에서 기계와 부품을 수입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비용을 줄이고자 저렇게 저환율 정책을 취했던 것이죠. 이승만 정부가 저환율을 고집한 또 하나의 이유는 유엔국 대여금의 상환 달러를 극대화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당시 한국 정부가 달러를 손에 쥘 수 있는 거의 유일한 경로는 한국에 주둔하는 유엔군이 필요로 하는 한국 화폐를 대여한 다음 그것을 달러로 상환받는 길이었습니다.
그때 될 수 있는 한 많은 달러를 상환받으려고 저환율로 한국 화폐의 가치를 실세 이상으로 높여둔 것이었지요. 이를 두고 미국 정부와 적지 않은 마찰이 있었습니다. 미국은 부당하게 낮은 환율을 높이라고 요구하면서 대여금 상환 달러의 지급을 미루었습니다. 이제 미국에서 원조가 주어지고 한국에서 집행되는 경로에 대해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겠습니다. 예컨대 어느 해에 미국의 원조가 3억 달러로 책정되었다고 칩시다. 3억 달러의 돈이 오는 것이 아니라 3억 달러만큼의 미국이나 다른 나라 제품을 구입할 수 있는 권리를 주는 것입니다. 정부는 장부상으로 들어온 3억 달러를 민간인 수입자에게 배당합니다. 가령 어느 업자가 100만 달러를 배당받았다 칩시다. 업자는 그에 상당하는 1억 칸의 한국 화폐를 한국은행에 예치한 다음 수입 허가증을 얻습니다. 그리고선 그 증서를 미국의 원조 당국과 금융기관에 제출하여 필요한 물건을 구입해오는 것입니다. 한국은행에 예치된 수입대금은 미국 정부의 감독하에 한국 정부의 재정자금으로 지출되었습니다. 이를 가리켜 대충자금이라 했습니다. 달러를 배당받은 수입업자는 횡재한 셈이나 다름없습니다. 왜냐하면 수입한 물건을 그대로 국내 시장에 내다 팔면 실세 환율에 따라 몇 배나 큰 이익이 생기니까요. 그럼에도 정부가 그런 특혜를 부여한 것은 수입업자가 외국에서 원료와 부품과 기계를 사와서 팔아먹지 않고 공장을 지을 것이라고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그런 식으로 공업화를 서둘러 일본으로부터 공산품을 수입하지 않아도 좋을 자립경제를 만들겠다는 것이 이승만 대통령의 꿈이었습니다. 실제 기업가들이 정부의 기대대로 공장을 짓고 돌렸던가요? 그랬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주로 밀가루, 설탕, 면 방직과 같은 소비 제공업의 공장이 건설되었습니다. 모두 원료가 희다고 해서 이들을 가리켜 300공업이라고 했습니다. 그 외에 유리, 제련, 시멘트 공장도 건설되었습니다. 충주에서 비료 공장의 건설도 착수되었습니다만 완공을 보는 것은 1961년의 일입니다. 이러한 공업화 정책의 결과 1954년에서 55년 연간 6%, 1956년에는 일시 정체한 후 1957년은 8.8%의 고도성장을 보였습니다. 1958년 이후에는 2%에서 4% 정체하여 조금 뒤에 쓰겠습니다만 경제위기였습니다. 1954년에서 1960년을 평균하면 연간 4.9%로서 당시 후진국의 평균 성장률 이상이었습니다.
산업별로는 2차 산업의 성장률이 가장 높아서 연간 10% 이상이었습니다. 그로 인해 2차 산업이 국민 경제 비중이 1954년 13.5%에서 1960년에 19.4%로 높아졌습니다. 저는 50년대가 이 정도라도 거둔 공업화의 성과를 전제하지 않는다면 60년대에 들어 박정희 정부가 수출 주도 공업화로 경제 발전의 전략을 바꾸는 것이 그리 쉽지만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식료나 의류와 같은 기초적 생필품의 수급에서 어느 정도 수출의 여력이 있었으니까 그런 식의 대전환이 가능했던 것이죠. 최소한의 비빌 언덕은 있었던 셈입니다. 도덕해이를 피하다. 그런데 달러를 배당받은 업자가 수입한 물자를 엉뚱한 데 쓰거나 되팔아먹었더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칼자루를 쥔 정치가와 관료가 그 짓을 눈감아주고 뇌물이나 받았다면 그 결과가 어떻겠습니까? 당시 많은 후진국이 그러했습니다. 아프리카 일부 국가들은 오늘날도 그렇다고 합니다. 하지만 50년대 한국 정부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부정부패가 심했던 것은 사실이지만 원조로 들어온 자금과 물자가 공장의 건설과 가동으로 들어가는 흐름 자체를 막거나 다른 방향으로 바꿀 정도로 부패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금융시장이 제대로 발달하지 못한 당시의 경제 수준에서 부패라고는 하나 그 기능을 세밀히 분석해보면 그것이 없었을 경우보다 시장 경제를 활성화했던 측면도 있었으리라 짐작됩니다. 아직 그런 연구는 없지만 도전해볼 만한 가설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우정은 교수의 논문은 부정부패가 정치 역동성에 의해 상쇄되었다고 달리 표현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경제개발에 대한 집권자의 의지가 시퍼렇게 살아있어서 시장을 대신하여 관료기구가 금융자원을 배분했다지만 나름의 원칙과 효율성을 실현했다는 뜻으로 이해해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관련하여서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원조 자금을 배당하는데 아무에게나 아무렇게나 배정하지 않고 공장을 지을 만한 실수요자들에게 우선으로 배당하였습니다. 또한 국민경제 입장에서 수입 물자의 우선순위를 정한 다음 물자마다 적용되는 환율을 달리하였습니다. 아주 요긴한 물자에 관해선 가장 낮은 환율을, 덜 긴요한 물자에는 좀 더 높은 환율을, 별로 중요하지 않은 물자에 대해선 아주 높은 환율을 적용하는 것입니다. 최근 김낙년 교수의 추계에 의하면 당시 공정 환율과 시장 환율의 차이에 따라 원조 달러의 배당에 따른 초과 이윤은 총 국민소득의 10% 수준이었다고 합니다. 이 거대한 초과 이윤이 국민 경제의 건설을 위해 공장을 짓고 돌릴 의지와 능력이 있는 사람에게 우선으로 배정되도록 고안되었던 것이 위와 같은 복수 환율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컨대 당시 정부가 원조나 유엔군 대여금으로 확보한 달러를 외환시장을 통하지 않고 당시에는 그런 시장이 있지도 않았습니다. 재량으로 민간에게 배당함에 나름의 일관성과 도덕성의 규범은 확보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에는 식민지에 일본에서 대학을 나오고 은행 등에서 실무 경험을 쌓고 해방 후 미국 연수를 다녀온 유능하고 청렴한 실무 관료들의 공덕이 컸습니다. 그 점에 대한 정당한 평가를 놓쳐서는 곤란합니다. 어느 사회나 국가가 내장하고 있는 그러한 실무적 정책 능력과 도덕적 규율 능력을 과소평가해서는 곤란합니다. 그런 능력은 아무 나라에게 아무렇게나 찾아와지는 역사의 미덕이 아니지요. 많은 후진국이 그러한 정책 능력과 도덕 능력에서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은 달랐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단돈 1달러를 아끼려고 어떻게 했습니까? 어느 외교관이 일본에 출장을 갔다가 고급 요리점에 들러 몇백 달러짜리 식사를 했습니다. 대노한 이 대통령의 꾸지람이 얼마나 혹독했는지가 그를 흠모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일화로 전해지고 있습니다.